이렇게 열면 돼요.
아, 거기 딱 손으로 할 수 있게.
그렇죠. 자, 들어와 보세요.
오, 야, 이거 너무 좋네요, 진짜.
이게 이제 아차산 자락까지 연결이 됩니다.
와, 굉장합니다.
쫙 해서. 자, 안녕하세요. 집프로TV의 향기 나는 남자 이프로입니다. 지금 나와 있는 곳은요, 지방이 아니에요.
네, 여기는 망우동이죠.
어디예요? 그렇죠. 서울시 중랑구 망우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게 지금 우리 테라스예요.
아, 네.
이거 다 드릴게요. 위에 하고 밑에 뭐 데크하고 옆에 상추랑 토마토, 고추 심어 넣었는데 가져가세요.
오, 이게 진짜 완벽한 테라스죠.
대박이죠?
그렇죠.
그죠? 자, 여기 서울시고요.
네.
여기서 자차로 망우역까지 한 2, 3분, 그리고 교통편으로 한 5분 정도만 갑니다.
오, 초역세권. 네.
버스로 몇 정거장 안 돼요.
그렇죠.
대중교통이 그 정도만 말씀드리고, 초중고등학교는 뭐 그냥 특별히 말씀 안 드리고, 여기 보여요. 다 또 학교가.
그러니까요.
저 학교에 저거.
여기에 다 몰려 있는 거 아니에요?
그쵸, 여기 다 몰려 있습니다.
와, 좋습니다.
자, 요 정도 테라스. 자, 쭉 가보세요.
네.
요 정도 테라스 가져갈 수 있는 곳입니다.
네.
요 밑에다가 애들 뭐 수영장 만들어도 되고요.
그렇죠.
비가 와도 바베큐 파티 할 수 있잖아요.
가능하죠.
요거 만들어 놨으니까.
그렇죠.
자, 요런 거 서울시에서 누리기 쉽지 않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완전 도심에서는 좀 그렇잖아, 그죠? 바로 뒤에 산도 있고 하니까 요 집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다 드릴게요. 그냥 여기 있는 거 다.
네.
프랭카드 드릴게.
아, 플랜카드는 안 주셔도 됩니다.
안 줘도 돼요?
<laughs> 네.
아니, 세일인가?
<laughs> 안 주셔도 돼요.
아, 아무튼 뭐 여기 재미 괜찮아요.
<laughs> 네. 아, 이렇게.
가격은 좀 있어요. 근데 가격은 좀 있습니다.
아, 그렇죠.
가격 안에 설명드리고 여기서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네.
이제 안으로, 우리 집 안으로 들어갈게요.
그렇죠. 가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왔고요. 15층에 하나 더 있긴 해요. 여기 기준층이야.
네. 네.
그 16층에 이게 엘리베이터가 옥상까지 올라가요. 거기 휴게실 공간 따로 만들어 놨어요.
네. 아, 굳이 없죠.
근데 우린 갈 필요가 있어, 없어? 우리 테라스가 있잖아요.
맞아요.
그죠?
네.
들어오세요. 자, 구조는 다 똑같아요.
그렇죠.
근데 15층하고 14층만 한 세대예요.
알겠습니다. 아, 층수별로 한 세대라고.
단독 세대라는 거지.
오, 이거 너무 좋죠.
13층부터는 그 두 세대고 14, 15는 한 세대밖에 없어요.
그죠? 네.
근데 15층에 테라스가 없어. 14층에만 있어요.
아, 좋습니다.
15층은 이제 위로 한 층 더 올라가야 돼요. 그러면 이제 옥상, 루프탑.
네. 루프탑. 네.
거기 누리면 됩니다. 자, 이렇게 중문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신발장 양옆으로 6칸, 그러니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쵸.
6칸 되어 있고요. 안으로 들어오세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여기에 이제 수납장이 두 칸이 되어 있어요. 거울 나가시면서 원 매무새 만지라고 거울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쵸.
라인등 뽑아 오셨어요.
아, 라인등.
그럼 또 그래요.
라인등은 제가 안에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들어오세요.
네.
여기는 첫 번째 동이니까 방 3개니까 제가 3번 방이라 할게요.
네, 순서상으로입니다.
그렇죠. 2942 나오고요. 그 다음에 2843 나옵니다.
좋습니다.
밑에 강마루, 시강마루 통해주셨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오, 에어컨 들어가 있네요, 여기.
네, 여기는 에어컨 들어가 있어요.
네.
이 건물이 제일 비싼 집이에요.
그쵸.
자, 복도식으로 쭉 따라오시면 방부터 가볼게요.
알겠습니다.
방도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오, 그러네.
에어컨 총 4대라는 뜻이죠.
그쵸.
이렇게 해서 2738 나오고요. 그 다음에 2850 나옵니다.
네.
지금 시끄럽나요?
아니요.
바로 옆에 도로인데 도로 안 들리죠?
그쵸. 하나도 안 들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방 두 번째 방 소개시켜드렸고, 맞은편에 메인 욕실. 자, 눈 감고 소개시켜드릴 수 있어요. 예.
맞아요.
그죠?
네.
왜냐면 두 번째였거든요.
그쵸.
자, 여기서 샤워 부스 처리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일반 샤워기, 코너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 타일 설명 안 드려도 되고요. 요 색깔 좀 고급스럽다.
그쵸. 그죠.
그죠?
네.
이거 고급스러운 그냥 청동 같아요. 청동.
청동.
자, 이게 주방인데 뭐 특이한 점 없어요?
<laughs> 특이한 점.
네.
아까는 아일랜드 식탁이 오픈형이었는데 기존층은. 그리고 식탁을 이쪽으로 빼놓으시라고 식탁등을.
그렇죠. 왜냐면 여기가 한 평 조금 더 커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 이제 대면형 주방이 나와 있고요. 요 밑에 식세기가 들어가요. 지금 비워놨어요.
그쵸. 아, 옵션까지.
그렇죠. 식세기가 하나 들어갑니다.
네.
여기 사각형 싱크볼 나와 있고, 이거 이제 거위목 수전인데 우리는 강프로 수전이라고 하죠.
네.
네. 뒤에 이제 3구 하이라이트 들어와 있고요. 인덕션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3구 하이라이트 들어와 있고, 후드 들어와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우리 테라스가 보여요.
그쵸. 아, 환기창도 나와 있네.
그죠? 우리 뒤에 테라스가 있거든요.
네.
테라스 어떻게 가는지 아세요?
어떻게 가는가?
아, 또 비밀의 문을 열어야 되는데 조금 이따 열겠어요. 왠지 아세요?
알겠습니다. 왜요?
방이 하나 남았잖아.
아, 맞아요.
그렇죠. 다르죠? 디자인이 안방 뒤하고 그 다음에 이쪽 투룸 3룸 있는데 그 2번, 3번 방인데 좀 달라요.
네.
그리고 무엇보다요, 요 view예요, 요 view.
네. 그쵸.
그죠?
네.
요 view 괜찮지 않아요?
아, 이왕 오신 김에 제가 한번 view를 보여드리고, 오, 아.
네. 아니에요. 보여주세요.
네.
네.
<laughs> 완벽한 도심 view랑, 아, 저기 산까지 아주 아름답게 잘 보입니다.
딱 해서. 야, 도심 view 가면 없어, 그냥. City view.
아, city view.
도심 view 그러면 좀 너무 없어 보이지 않니?
아, 죄송합니다. 제가 영어에 약해서.
City view. 그리고 우리 테라스는 무슨 view?
우리 테라스는 mountain view.
Mountain view입니다. Mountain view.
그렇죠.
제가 거실 사이즈 재드릴게요.
네.
거실이 4043.
오, 굉장히 큽니다.
사이즈 살아있죠?
그렇죠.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공기청정기, 전열 교환기 들어와 있습니다. 문 열 필요 없어요.
네.
이거 켜놓으시면 공기가 알아서 정화했다 내보냈다 들었다 하잖아요. 그죠?
그쵸.
안방 보여드릴게요.
네.
아직 괜찮다. 그죠?
아, 집 좋아요.
이게 이제 세컨 욕실.
네.
세면대 변기 들어와 있고요. 옆에 또 이렇게 선반까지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쵸.
수납장은 뒤를 뽑아 오셨고요.
네.
거울은 이렇게 다 만들어 놨습니다.
네.
세컨 욕실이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이게 이제 1번 방.
그쵸.
에어컨 들어와 있습니다.
네.
구조는 똑같은데 한 평 정도가 더 커요. 3547 나오고요. 이게 이제 3254 나옵니다.
좋습니다, 사이즈.
사진 괜찮죠? 그리고 요 뒤에 뭘까요?
네. 또 똑같은 공간이 있겠죠.
그렇죠. 이게 이제 화재 대피 공간이에요. 그래서 여기다 수납장 처리하셔가지고 선반 처리하셔가지고 쓰시면 또 우리 집의 귀중한 또 수납장이 되시겠죠.
그쵸. 맞습니다.
자, 노톡 처리하셨고요. 이제 하이라이트.
그쵸.
도시에서 테라스가 있다? 따봉이죠.
오.
이렇게 열면 돼요.
아, 거기 딱 손으로 할 수 있게.
그렇죠. 자, 들어와 보세요.
오.
가시기 전에도요.
음.
요것도 방음창이에요.
그쵸.
너무 잘 돼 있어요.
어, 오.
여기에 또 보조 주방.
어, 아.
보조 주방이 있어요. 냄새나는 음식 같은 거 여기서 하시면 되고, 바베큐 파티는 문 열어놓고 여기서 갖다 놓으면 돼요.
오. 그쵸. 아, 그렇죠.
여기가 이제 워시타워 놓는 곳 나와 있고요.
네.
자, 쭉 해서 나올게요. 어우, 시원하다.
오.
텃밭까지 되어 있고요.
그쵸.
지금 상추하고 고추, 배추 심겨 있으니까 오셔서 짜자작 하다가 다 뜯어다 드시면 됩니다.
네. 아, 이것도 옵션으로 드리는 거네요.
어우, 지금 심어놨어요.
<laughs> 좋습니다.
그 다음에 수도 뽑아놨으니까, 전기 뽑아놨으니까 불 당연히 들어와요.
그쵸. 그쵸. 맞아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여기서 물을 뭐 할 수 있다?
우리는?
바베큐, 산을 보면서 바베큐 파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저쪽에 보이는 산이 용마산이에요.
자, 이쪽 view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렇죠.
야, 이거 너무 좋네요, 진짜.
이게 이제 아차산 자락까지 연결이 됩니다.
와, 굉장합니다.
자, 그래서 자, 요 동네는 좀 알죠? 아주 잘 알죠, 제가.
그렇죠. 전문가시죠?
그렇죠.
<laughs>
요 동네에서 요 정도. 근데 가격은 좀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지금 3천 할인 행사 해가지고 저층은 5억 5천부터 시작을 하는데 이 집은 테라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비싸요.
네. 네. 네.
8억이 좀 넘어요.
아, 8억 좀 넘어간다.
8억 중반 정도 해요.
네.
근데 그래, 비싸다면 비싸는 아파트긴 한데요.
네.
요 정도 가치를 텃밭이랑 테라스랑 뭐 요 가져갈 수 있는 원하시는 분, 그죠?
네.
요런 분들은 이거 사시면 되고요. 악플 달지 마세요.
맞습니다. 그쵸.
진짜 악플 달면 미워.
가격 책정을 저희가 하는 것도 아니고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악플 달면 정말 미워할 거야.
그렇죠.
악플 달지 마시고요. 요런 거 원하시는 분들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오셔서 집 보시라 이거예요.
맞습니다.
서울시에서 그리고 마운틴 뷰 이 정도 테라스, 프라이빗 테라스 가져갈 수 있는 공간이 많지 않잖아요.
네.
그러면 그 정도 값어치를 좀 주셔야 이 정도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아파트나 잘 나와 있고 단독 세대예요.
맞습니다. 그쵸.
옆집에 떠든다고 시끄럽다고 뭐 말도 안 나와. 그죠? 요거 다 우리 거니까.
그쵸.
요 정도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는 분 전화 주십시오. 가격은 8억, 원래 8천이에요.
네.
3천 할인돼서 들어갔습니다. 8억 중반이었다.
그렇죠.
그러면 요 정도를 가져갈 수 있으니까 요거 보시고 난 저런 거 꼭 필요해, 구경하고 싶어 하신 분들은 전화 한번 주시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테라스 서울에서 쉽지 않죠.
네.
전화 꼭 주시면 따끈따끈한 목소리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입주금도 하시면 전화 주셔야 돼요. 좀 필요합니다.
네.
지금까지 테라스가 있는 멋진 아파트에서 이프로였습니다.